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우리 조정구간 매매 전략 좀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리고 무료 추천 코인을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코인을 이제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근데 오늘도 제가 가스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얼마에? 자, 삼천육백육십 원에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올 때 이제 공략을 추천을 드려가지고, 예, 하루 만에 플러스 육 퍼센트 이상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없을 때 아무리 여러분들이 매수해봤자 움직임이 없으면은 단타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횡보하던 저점에 위치한 코인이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주요한 매물대를 돌파 시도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포착될 때 같이 이제 종목 코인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하루 만에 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뭐 단기간에 한 시간 만에 이제 만들었는데, 자, 저녁에 또 지켜보다가 또 오 퍼센트 타점 주는 코인들이 있으면 제가 또 추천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우리 가스코인 수익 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뭐 천만 원 기준으로 매매를 했을 때 육 퍼센트면은 하루에 육십만 원 정도의 일당을 챙겼고, 그리고 저녁장에 보다가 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챙긴다면은 천만 원 기준으로 네, 육십만 원, 백만 원, 네, 또 백오십만 원 이렇게 투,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뭐 시드머니는 뭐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이억이 될 수도 있고 오억이 될 수 있지만은 중요한 건 네, 투자 금액보다는 하루에 얼마나 확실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안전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세가 들어올 때 같이 매수매도 타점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아니면은 승진이라고 문자 남기셔가지고 네, 최적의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오월 십일경에 좀 강하게 이제 시세 분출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 시세를 리셋한, 네, 우리 십만 불짜리 저점 매수의 기회를, 네, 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고점은 어느 정도 일정한 수준에서 좀 한계를 보이고 있고, 저점도 일정한 수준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면은, 자, 요 박스권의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싸게 잡아서 수급 들어올 때, 시세 분출 나올 때 여러분들 고점에 매도 진행하고, 또 빠지면 또 삼중바닥에서 뭐 할 때 매수세와 수급이 들어올 때 같이 매매 진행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챙겨가는, 자, 그런 전략을 우리 세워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코인 시장에서는 네, 우리 기술적 분석과 예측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하지만은 네, 대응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앞으로 우리 웨이브 코인이 저희가 최종적으로 생각하는 목표가까지 이제 상승하는 과정에서 평단가 관리하고 싶다, 그리고 저점에 매수했는데 언제 꺾일 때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기셔가지고 우리 웨이브코인에 자, 윗꼬리 달고 차익 떨어지는 지점만큼은 여러분들 고가 매도 사인 정확하게 공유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재 가격에서는 밑으로 네, 이천이백 원과 그리고 이천백오십 원 가격을 저는 핵심 지지선으로 좀 설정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천백오십 원 가격이 좀 중요한 변곡점인 이유는 자, 과거의 차트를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의 저항 가격이었던 가격을 강하게 돌파하고 지켜주면서의 폭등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현재 가격 기준 네, 밑으로 얼마 이천백에서 이천백오십 원 지지선 대응이 지지선 중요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자, 아까 제가 이야기 드린 우리 이천백오십 원과 그리고 이천이백 원 가격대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자, 과거의 지지라인대였던 자, 이천사백오십 원 가격을 이탈하고 돌파했다가 저항받고 저항받고 저항받으면서 낙폭 확대를 했기 때문에요. 자, 단기 목표가 일 차 저항 때 이천사백오십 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했다. 그러면 그 위로 추가 상방, 자, 이천육백오십 원과 그리고 이 직전의 고점 라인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상방 열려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시장이 과거의 지지 라인대를 이탈한 시점부터는 요 매물대가 저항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점에서 반등 나온다. 그리고 이천사백오십 원을 뚫어낸다면 이 위로 추가 상방 얼마까지? 이천육백오십 원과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열려 있지만은 네, 우리가 저항을 돌파하느냐 아니면은 저항받고 박스권 구간이 지속되느냐에 대한 부분은 실시간으로 우리 수급적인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우리 대응 전략을 업데이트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일단 가격적인 구간은 위로 이천사백오십, 이천육백오십, 이천팔백오십 원을 제가 제시를 해드리지만은 실제 실시간 대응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요 파동이면은 매도했다가 빠졌을 때 다시 잡아서 수익 내는 그런 전략들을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했다. 그러면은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는 한 번에 열리고, 그리고 이천사백오십 원을 지켜주면서 추가 상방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추가 시세 눌러볼 수 있으니까요. 이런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동이 나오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오월달, 유월달 오늘 제시해드린 이천백 원과 이천백오십 원, 그리고 이천사백, 이천육백오십, 이천팔백오십 원 가격을 여러분들 핵심 변곡점으로 미리미리 지지와 저항 잘 활용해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러한 전략으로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웨이브코인의 실시간 전략들 뿐만 아니라 우리 소통방에서 네, 매수 매도 타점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승률은 뭐 개인적으로는 뭐 매일매일 뭐 거의 뭐 백 퍼센트 승률인 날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챙겨 나가고 있는데요. 자, 정확한 타점에서 올라갈 만한 타점에서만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 코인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반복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승률 백 퍼센트 자주 기록할 때 하루에 네 번 정도 단타를 치는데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승률 백 퍼센트면은 아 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게 코인 시장이니까요. 함께 여러분들 추천 코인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그동안 지지와 저항이 뭔지 잘 모른다, 그리고 매매 전략 어떻게 세우는지는 아는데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아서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좋은 수익, 그리고 행복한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